다음은 2차 부등식을 푸는 과정을 나타낸 과정으로 두 학생이 나눈 대화이다. 첫 번째, x의 계수 a를 잘못 보고 풀었더니 x가 3과 6 사이에 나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그 얘기는 x제곱의 계수는 잘 보고 그리고 a를 잘못 본 거니까 b 상수항 계수는 잘 본 거죠. 그래서 그렇게 나온 근이 3과 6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먼저 두 근의 곱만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면은 두 근의 곱 b가 되는 거고 6, 3, 18, b는 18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남자 학생, 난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었어 라고 했어요. 그래서 4와 7 사이에 있다 라고 나왔다. 그럼 얘는 x제곱의 계수 잘 봤고요. 그리고 상수항을 잘못 본 거기 때문에 x의 계수는 잘 봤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1이고 얘는 a는 잘 봤다. 그래서 두 근의 합 가지고 문제를 풀 겁니다. 두 근을 합하면 방정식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하게 되면 마이너스 a가 되고 두 근을 합하면 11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1이다. 그래서 나온 식이 x제곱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1x 그리고 플러스 18이 0보다 작다 라고 이렇게 풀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를 풀면 9, 2, 18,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x는 작은 것 2, 큰 것 9 사이에 있다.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